이동훈이 정치 공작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사안의 본질은 이동훈의 금품수수입니다. 이동훈은 이를 가리려고 얕은 수를 부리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화 내부자들 기억하실 겁니다. 언론사 논설주간이 검찰 수사를 받자 정치공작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영화가 현실이고 현실이 영화랑 똑같은 세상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검증할 사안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동훈을 상대로 무슨 공작을 하겠다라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편 객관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동훈이 그 정도 급이 되는지 혹은 그 정도 사안을 알고 있는지 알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동훈이 윤석열 캠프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모르겠지만 약 10일간 대변인을 한 사람에게 무슨 기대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치 공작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윤석열 및 특수부 검사들에게 본인의 수사를 잘 봐달라라고 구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동훈은 골프채를 받았다는 혐의로 입건됐는데 골프장에 골프채를 가져가지 않아서 골프채를 빌렸다라고 변명하고 있는데, 그럼 골프채를 바로 돌려줬어야지 집에 가져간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골프채를 받아놓고 빌렸다고 거짓말하는 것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정치 공작이라는 주장도 신빙성이 없어 보입니다. 직장에서 배운 왜곡하는 법을 본인 사건에서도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진상조사를 언급한 이준석 대표의 언행도 본인의 다급한 상황을 모면하고 사안의 본질을 왜곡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경찰의 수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기대합니다.